네, 오늘 화요일입니다. 10월의 마지막 주죠. 경기도 광주에 왔습니다. 여기가 고잔 별빛 초등학교라고 이렇게 한번 볼까요? 학교. 어우, 정말 새로 생기는 학교인데요. 여기 왜 고산, 아 고산이래요. 고잔이에요. 고산 별빛 초등학교. 유치원도 사설이 같이 있는 병설 유치원도 따로 있네요. 이 입구에 여기 운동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운동장이 바로 옆에 있는데, 사실 이제 요번에 신설 학교인가 본데, 여기 운동장에 이제 버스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턱이 있어서 한 7cm에서 10cm인데 이걸 이제 이게 배수로, 예, 이게 배수로가 있죠. 여기 별빛 초등학교 이렇게 써 있네요. 그죠? 고산 별빛 초등학교. 그래서 방지턱을 한 14장 깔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여기가 주차봉 있죠. 이동식 주차봉인데 여기에 빠졌다 꼈다 할 수 있는 건데, 여기 운동장에 버스가 들어갈 때는 이걸 뺄 수 있고 잠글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니까 이걸 이제 쓰시려고 여기 고정할 수가 없어서 여기 배수로가 갖고 쓰지를 못해서 요거를 이제 어디 건설회사에서 이걸 보시고 전화 주셔서 지금 오늘 배송 왔습니다. 네, 이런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뭐 집에 장애인 경사로도 쓸 수 있고요. 집에 출입문 쪽에, 그다음에 이렇게 학교에 버스 같은 경우 10톤, 20톤 넘어가는데, 이런데 그냥 쓰면 이게 철판 같은 게 이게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굉장히 이게 충격 흡수를 다 해줍니다. 이게 보통 하루에 1000대, 2000, 1000대, 2000대 다닐 때 보통 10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할 때는 이제 튼튼하게 방지턱으로 쓰시는 게 제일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트렌치 철판 같은 경우 그냥 쓰게 되면 이게 버스가 다니면 이 철판이 휘어서 이게 다 못 쓰게 됩니다. 보면 이게 튼튼해 보이는데 사람이 다니면 관계없지만 이게 버스가 들어가는 순간 이게 휘어버리면 다시 원상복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방지턱을 사용하시는 이제 건설회사들이라든가 설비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배수로 이렇게 쭉 해놨죠. 별빛 초등학교라고, 고산 별빛 초등학교라고 해놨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거 탈부착도 가능하고 고정도 되니까 여기는 많이 쓰질 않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경기도 광주에 이렇게 배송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라고 영상이 올려놨으니까 전국에 100여 개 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교라든가 초중고, 그 다음에 장애인 휠체어 전동차 올라갈 때도 이거 사용하실 때 너무 편합니다. 무겁지도 않고 또 쓸 때는 쓰시고 또 그냥 또 사용 안 하실 땐 그냥 다른 데다 옮겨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한 15kg 정도 됩니다. 무거운 건 20kg인데 그냥 일반인들이 들기도 편합니다. 그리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니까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과속방지턱 경사로 설치 찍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